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제가 유튜버를 굳이 하는 이유입니다. 사실 요새 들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를 좀 구독을 해주시고, 어, 더 다양한 어떻게 보면 의대생, 젊은 의사분들이 아닌 분들에게도 노출이 되다 보니 뭐 여러 가지 이제 오해도 있을 수 있고 해서 더 초심을 잃기 전에 영상을 좀 남겨봅니다. 사실 유튜버, 유튜브는 돈이 안 돼요. 예, 돈이 거의 안 되고, 음, 오히려 시급으로는 마이너스죠. 그리고 뭐 욕은 욕대로 먹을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는 거고, 본인의 얼굴도 다 이제 뭐 쪽팔릴 수도 있는 거고 한데, 근데 유튜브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있는 이유는 사실 처음에는 홍보, 뭐, 뭐 퍼스널 브랜딩 이런 거였어요. 처음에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의료법이, 아, 이거는 개인 의료의 홍보를 거의 이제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한계를 느끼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자, 이런 이제 컨셉이었는데, 그래서 사실 내가 이제 줄 수 있는 거, 이제 시청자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뭔가 했을 때 확실히 있어서 시작을 한 거죠. 내가 이건 줄 수 있다. 내가 의대생 젊은 의사들에게 다른 의사들보다는 확실히 좀 도움을 줄 수 있다. 뭐 주관적이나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개인적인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최대한 빠르고 안정적으로, 어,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뭐 커리어를, 어, 쌓을 수 있는 꿀팁 같은 거를 이제 세월이 더 흐르고, 어, 제가 까먹기 전에 좀 의지가 있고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좀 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내용 자체들은 제 유튜브 쭉 보시면 알겠지만 컨텐츠 자체는 순전히 제 경험에 근거한 그냥 뇌피셜이에요. 사실은 난 이렇게 생각을 하-, 해왔고 이렇게 했는데 시행착오가 이랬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사실 그게 백 퍼센트 맞다고 보장할 수도 없고, 저는 맞았지만 제 이제 인생에서는 맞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지만 다 뭐 상황이 다 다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컨텐츠가, 제 컨텐츠가 필요 없는 사람들은 뭐 듣기 또는 듣기 싫은 사람은 듣지 마라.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편집도 안 하고 자막도 안 넣어, 중간 광고도 넣죠. 이렇게까지 불편하게 했는데도 이 내용이 꼭, 꼭 불편, 꼭 필요한 사람은 봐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어떻게 보면 나름의 진입장벽을 나름대로 다 세웠어요. 예, 높인 상태인데 굉장히 불친절한 채널이죠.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봐주시는 분들께는 정말 감사하죠. 광고 얘기도 있는데 사실 유튜브는 돈 안 됩니다. 미리 제가 나중에 이거는 따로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나와 있겠지만 조회수 일 원, 일당 거의 일, 일 점 오 원 정도 돼요. 일 점 오 원. 시급 자체가 아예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냥 커피 한 잔 안, 안 사 먹는 게 낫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제 나름대로 아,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고 이런 걸 이제 배우는 것도 많으니까 제 생각도 좀 정리를 하고, 어쨌든 도움을 조금이라도 누군가 정말 이제 간절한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도움을 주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구독자가 조금씩 많아지고 노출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영상의 노출이 알고리즘이 조금 비의료인에게도 퍼지는 것 같아서 약간 몸을 사리게 되는 거죠. 어쩌면 이제 병원, 그리고 의료계의 이제 민감한 주제들을 점점 다루기 힘들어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더 늦지 않게, 어, 어떻게 보면 초심을 더 잃기 전에, 어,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제 젊은 의사들, 의대생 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제 영상들이 이제 한결같이 꼰대 같다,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제 생각은 팩트를 그대로 말씀드리면, 제 말투 그대로 팩트를 말씀드리면 어, 여러분이 굉장히 불편해할 수도 있고, 예, 좀 무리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순화하고 또 순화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 영상들이 아, 이 정도 영상에도 그냥 진짜 개꼰대다 뭐 이러면 뭐 요즘 시대에 너무 안 맞네, 이런 뭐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그렇게 꼰대 영상을 올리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던, 문제는 그거예요. 현실은 변하지 않을 거다. 그냥 현실은 변하지 않고 그 현실 그대로 어, 여러분 개개인들에게 막 맞닥뜨리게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죠. 대부분의 의사의 인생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한치 오차 없이 이제 이미 예고편이 나와 있는 거예요. 선배 의사들, 스승님들 인생을 그대로 답습하게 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의대를 졸업하고 뭐 더 수련을 해서 전문의를 따고 나고 뭐 하면 여러분이 상상하던 뭐 약간 뭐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유능한 의사가 되어 있을 거냐 이거예요. 글쎄, 제 생각에는 이제 본업에 집중하지 않았다면 그냥 완전 노답인 거고, 본업에 집중해서 진짜 올인해서 하라는 공부 다 하고 시험 연락에 보고 이제 인턴 전공이 돼서 시키는, 진, 시키는 일을 진짜 뒤지게 하고 십일 년 딱 보내고 나면 이제 전문의를 딸 텐데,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아시면 좀 좋, 좋을 것 같다는 얘기죠. 사실 이 얘기를 사실 예전부터 좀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잘못 이제 오해가 되면 현재의 의대 이제 수련 병원의 수련 체계를 외부에서 제가 일개 개인이 공격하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수위를 좀 많이 조절하고 이런 내용을 최대한 좀 안 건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이제 점점 저도 이제 로컬에 나와서 이제 임상 의사로서 좀 많이 생각을 하는 게, 그게 꼭 수련 체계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깨달음이 드는 거예요. 요즘 뭐 이제 손흥민 선수 얘기 나오고, 뭐 예를 들면 이제 엔비에이에서 제일 잘하는, 제일 오래 해먹고 있는 진짜 르브론 제임스, 뭐 박효신 이런 사람들을 보면 재능도 있지만 노력도 있어. 계속 더 잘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나이도 들지만. 그런 걸 보면서 문득 든 생각이, 그 사람들이 처음에 신인일 때 데뷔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이랑 아예 레벨이 다른 거죠. 못했어, 그 사람들도. 근데 프로에 이제 들어와서 진짜 치열한 경쟁 속에서 더 성장을 계속 해서 거기까지 간 거죠. 점점 한 해 한 해 더 잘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게 수련 체계 문제가 아니라는 깨달음에 도달해서 사실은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운동선수도 뭐 예술가도 뭐 똑같이 초중고 대학교 아무리 이제 엘리트 코스를 밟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이제 프로 무대에 딱 입성을 하는 순간 아예 애기 애기 제가 봤을 때는 그 중에 일부만, 정말 일부만 프로 무대에 적응을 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대표 뭐, 뭐 성공 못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안 되면 프로에 데뷔했다, 안 되면 마이너리그 가서 뭐 눈물 젖은 빵, 빵도 좀 먹는 거고, 그렇게 해서 뭐 새로운 뭐 비기도 좀 채택했다가 해서 이제 기존에 이제 메이저리그에 다시 좀 입성도 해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제 생각에는. 의대를 졸업하고 전문의를 따고 이제 프로 무대, 뭐 대학이든 로컬이든 프로 무대에 딱 데뷔를 해서 이제 기존의 프로 무대에서 성공적으로 일을 하고있는 이제 선배 의사들과 뭐 비빌 수 있겠냐 이거예요. 안 되지. 인정하기 싫지만 현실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격차를 인정하고 차라리 시원하게 인정하고 빨리 쫓아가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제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러니까 다른 필드에서 뭐, 뭐, 뭐야, 뭐 말도 안 되는 얘기, 당연한 얘기 하는 거 인데 그게 아니고 저, 제 입장에서만 그냥 말씀을 드린다 그랬잖아요. 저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어요, 사실은. 내가, 어, 의대, 뭐 인턴, 전공의 때 시키는 일 정말 열심히 하고 하라는 거 정말 열심히 하고 말 잘 듣고 하면 정말 좋은 의사가 될 거란 막연한 믿음을 갖고 있었는데 나중에 깨달은 거죠. 아, 내가 십일 년이나 썼는데 왜 내가 상상한 정도 수준의 의사가 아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기대치가 있는 거죠. 그게 뭐 객관적인 건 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눈이 높은 거야. 아, <laughs> 아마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같이 일하는 스승님들, 선배님들은 만 보다 보니, 잘하는 사람을 보다 보니 당연히 나도 저 정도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 그러니까 약간 근데 현실에 나는 약간 좀 초라한 거예요. 내가 이제 독립을 해서 나갈 때를 보니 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약간 배신감에 드는 거죠. 상실감. 예. 내 십일 년은 무슨 의미였지? 뭐 군복무, 펠로우까지 뭐가 달라진 거냐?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십일 년 이상인 거지. 십오 년 뭐 이래. 군복무 다 하면. 그래서 그 이제 어떻게 보면 배신감, 나름 혼자 막연, 내가 봤을 때 누가 기대하라고 한 게 아닌데 나 혼자 그렇게 막연히 상상했고 그렇게 하라는 대로 했는데 어, 이게 뭔가 좀 사-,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르고 내 십오 년 뭐 이런 세월이 너무 좀 그러니까 우리 미친 듯이 더 유튜브 보-, 보고 스스로 공부하고 진료 만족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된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진짜 젊은 의사, 뭐 의대생, 아니면 뭐 하여튼 젊은 분들은 아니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키는 일을 난 지금 잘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 난 이대로만 하면 되고 어차피 내가 의사 할 거니까 여러 가지 분야의 다방면에 뭐 좀, 뭐 좀 딴짓도 좀 해보고 뭐 여러 관심사를 좀 가져보고 멀티 페르소나 뭐 좋죠. 근데 일단 기본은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본은 잘하는데 그 이상을 조금 가긴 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육십구 시간, 뭐 팔십 시간, 뭐 팔십팔 시간 다 중요한데 결국에는 할 때 조금 더 열정을 가지고 더 교육 좀 대-, 배우기 위해서 조금 더, 어, 달라붙어야 된다. 어, 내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손흥민 선수가 반니스, 반니, 반니스텔루이 뭐 이런 선수들이랑 같이 축구를 하면서 더 많이 배우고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 옆에 그냥 막연히 밥 같이 뭐 먹고 그냥 공이나 같이 차고 이런 걸로는 성장 안 돼. 그냥 따라 붙어야 돼요. 따라 붙어서 더 잘 배워야 된다.
그렇죠. 어쨌든 아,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 뭐 앞으로도 잘 될 겁니다. 뭐 화이팅! 뭐 이런 이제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원래 제 생각은 현실은 불편해요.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어, 본업에 집중하시고 어차피 해야 될 거면 잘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결국 의료는, 의사는 의료로 승부를 보는 직업이에요. 이것저것 관심도 많겠지만 일단 어느 정도 궤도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물론 이제 넘치는 끼를 감당을 못하는 이제 분들도, 후배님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의사 면허는 꼭 따라. 어, 그거 하고 싶어 하는 사람 진짜 많다. 그래서 어쨌든 의사에게 의료 제일 쉬운 거는 의료. 당연히 밥만 먹고 그것만 했으니까 평생에 대부분 쏟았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수련을 하지 마라. 비효율적인 이제 수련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다. 그걸 해야지 기본적인 베이스가 쌓이는 거고. 근데 문제는 그거 믿고 있다가 십일 년, 십오 년을 보낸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상상하는 현실 이상과 현실의 격차는 너무나 좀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어진 시간 동안을 정말 어, 조금 유튜브나 이런 학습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적극적이고, 어, 그런 배움을 기회가 있을 때 수련할 수 있는 환경에서 많이 해라. 그렇습니다. 수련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 해야지. 하려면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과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도 역시 좀 재미없는 주제인데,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뭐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뭐 제가 하는 일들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어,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뵙죠.